2027년도가 기대되는 기업 한중엔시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굉장히 많이 올려드렸는데 아마 완전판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뭐 2027년도 이후에 본격적으로 이제 개화, 꽃이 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뭐 짧게 보시지 말고 좀 적립식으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수익권일 때 매도하시고, 왜냐하면 워낙에 장기적으로 본 종목이기 때문에 또 장기적으로 조정 나올 때 바닥에서 공략해 보시는 것도 저는 충분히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은 조금 더 보유하시고, 아직 보유하지 못하신 분들은 지금 매수하시는 게 아니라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왔을 때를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다양한 산업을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역시 ESS에 대한 부품 장비를 생산을 하고 있죠. 뭐 HVAC 온도랑 습도를 제어하는 장치, 뭐 chiller 같은 경우에는 냉각 장치 이고요. 말 그대로 나머지는 다른 부품 생산을 하고 있는데 배터리 모듈도 만들고요. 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한중엔시에스 같은 경우에는 네, 이 최근에 전기차 chasm에 대한 이런 이 시장의 좀 리스크를 ESS 쪽으로 넘겨가고 있는 상황인 거죠. 실제로 한중엔시에스 같은 경우도 원래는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아이템을 만드는 회사였다가 그걸 이제 최근에 ESS로 완벽하게 전환을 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아직 완벽하게 전환되지 않았어요. 전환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이후에가 좀 중요하다. 연착륙 할 수 있는 지금은 타이밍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2021년도쯤에 뭐 테슬라가 나온 지 10년이 되었지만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가 이제 2020년도 넘어서부터 들어왔는데 살짝 전기차 시대가 올 때쯤에 코로나가 터져버렸어요. 그러면서 이 chasm 말 그대로 단기적으로 정체되는 구간에 지금 이 2차전지라든가 소재 기업들이 좀 조정이 나왔다가 이거를 지금 이제 데이터 센터라든가 인공지능 산업이 확대되다 보니까 이 에너지가 또 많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ESS 에너지 저장치 시스템으로 스토리지죠. 죄송합니다. 에너지 저장치 스토리지로 좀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chasm을 돌파하기 위한 굉장히 기업들과 산업의 많은 투자와 이런 노력이 결국 천천히 넘어가고 있는 단계를 현재 시장에서는 보고 있다고 생각되고, 그러니까 지금 이거요. 2020년도 이전에는 전기차가 100대 중에 뭐 한두 대가 팔렸다면은 지금은 10대 중에 두세 대가 팔리는 게 전기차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주류 시장의 편입인 좀 시간 문제지 않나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한중엔시에스 같은 경우에는 자, 에너지 저장치에 대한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무려 77%예요. 77%의 매출이 나오고 있고, 중요한 거는 수출 비중도 높아요. 예, 수출 비중이 굉장히 높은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술에 대한 경쟁력을 충분히 가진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최근에 신규 설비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단기 차입금도 증가되고 있는 상황이고, 돈을 지금 투자를 받아서 투자를 하고 있죠. 어딜 투자하고 있냐면은 신규 ESS 부품 생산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어떤 공장이냐? 어떤 공장이냐? 바로 네, 인디애나의 이 법인 대표 공장을 새롭게 짓고 있어요. 원래는 그쪽에 이제 법인 그 생산 공장보다는 판매, 저 이제 말 그대로 이제 그냥 사무실만 있었다면 이제 생산 공장을 짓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한중 아메리카를 통해서 ES 부품 생산을 구축하고 있다. 이게 2027년도에 완공이 되는데, 이게 왜 2027년도냐면은 삼성 SDI의 이 한중 NCS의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삼성 SDI가 미국 내지 합작법인들을 인디애나주에 많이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 인디애나주의 한중 NCS도 공장을 짓고 있는 거고, 완공이 2027년도 구간일 때 거기 맞춰서 같이 짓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그래서 완공일에 맞춰서 양산을 지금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굉장히 돈 많이 확보했죠. 네, 지금 보시는 것 차입금 돈 굉장히 많이 확보했어요, 최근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시설 투자를 받은 거를 뭐 다른 데 쓰는 게 아니고 공장 짓는 데 현재 쓰고 있다. 삼성 SDI의 공장 건립과 맞춰서 짓고 있다. 그래서 발맞춰가는 기업이라고 좀 생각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호재가 몇 개 더 있는데, 지금 뭐 글로벌 ESS 시장에 대한 이 출하량이 중국이 압도적이죠, 사실은. 중국이 특히 CATL이 압도적인데, 최근에 아시겠지만은 미국에서 이 중국산 배터리에 대한 관세가 거의 50% 가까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국산 이제 점유율이 엄청나게 줄어들었어요. 엄청나게 줄어든 상황에서 한국산 이런 배터리 셀 점유율이 늘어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중국산의 이런 이 점유율을 한국산이 대처만 해준다 그러더라도 엄청난 규모의 시장을 파이를 먹을 수가 있겠죠. 거기서 가장 앞서 나가고 있는 게 저는 삼성 SDI라고 좀 생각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국내도 마찬가지입니다. 1조 원 규모의 이제 에너지 저장치를 지금 계속적으로 정부가 추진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차 낙찰을 삼성 SDI가 대부분 받아봤어요. 삼성 SDI가 받고 지금 LG엔솔루션 두 개밖에 못 받았습니다. 지금 2차 돌입에 들어가거든요. 이제 2차 입찰에 들어가는데, 이 2차 입찰에서도 삼성 SDI에 대한 이런 전망이 계속적으로 높아지고 있다. 이게 당장 삼성 SDI가 ES 딴다 하더라도, 한다고 하더라도 바로 이게 뭐 한중 NCS 매출이 직결되는 건 아니지만은 결국 한중 NCS의 매출이 가장 비중이 높은 게 삼성 SDI이기 때문에 제가 잘 나가야지 결국 반사이익으로 다 따라갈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한중 NCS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살 필요가 없는 게 문제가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많은 규모를 지금 네, 공장 투자를 하고 있죠. 신규 시설 투자를 하고 있는데, 자, 실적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실적에 보시면 매출액은 그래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네, 나쁘지 않게 늘어나고 있는데 2021년도와 2003년도에 영업이익률이 완전히 박살이 나버렸죠. 왜 박살 났냐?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내연기관에 대한 이런 부품을 이제 종료를 했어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이런 어느 정도 연착륙이 지금 필요한 시즌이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은 겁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번 더 매출액이 나오려면은 새롭게 시장에서 평가를 받아야 돼요. 그동안 이 한중 NCS의 가치는 자동차 부품이었는데 이제는 ESS로 완전히 전환이 됐기 때문에 ESS 시장이 어느 정도까지 확장이 될지를 우리가 봐야 된다는 겁니다. 네, 봐야 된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이제 컨센서스를 본다면은 지금 12개월 EPS가 34로 꽤나 높은 편이죠. 최근에 매출액이 좀 낮기 때문에 높은 편인데 EPS 자체가 여전히 2027년도까지는 낮아요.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해서 평균이라든지 아니면 12개월 단기적으로 가장 잘 나온 EPS를 곱하더라도 지금 주가는 여러분들 고점 구간입니다. 예, 그래서 제가 보유자들은 보유자들로 놔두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고점 구간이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서 시장에서 가치평가를 다시 받으려고 하면 흔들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보유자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21선 돌파하고 있는 이 구간에서 항상 55,000원 구간대에서 목표가 잡고 근처에서 계속적으로 팔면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오히려 단기적으로 올라간 다음에 떨어질 때 저는 4만원 정도의 초반대에 떨어지면은 그때 한번 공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이탈하면, 여기 이탈하는 순간이 오히려 매수 타이밍이다. 추세 꺾이는 게 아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당장의 모멘텀으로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다 이 말이에요. 모멘텀으로는 지금 주가가 굉장히 많이 온 상황에서 실제로 이제 2026년 넘어간 다음에 8년도 컨센서스가 나왔을 때 우리가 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지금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들어가봤자 새롭게 신규 매수 하셔봤자 얼마 먹지 못해. 얼마 못 먹어. 네, 지금 한 12%? 10%밖에 안 열려있어요. 얼마 못 먹잖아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냥 떨어지기 기다리셨다가, 왜 2027년도에 공장 개설 돼가지고 거기서 나는 물량이 실적이 녹아들면은 거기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질 수 있는데 아직 2년 남았죠. 그래서 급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천천히 분할 매수하면 된다. 분할 매수보다는 오히려 사고 팔고를 하자. 이런 주식은 올라가면 팔고 55,000원 구간대에서 팔고, 네, 또 4만원 구간대에서 담고 이탈하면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대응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 컨센서스 기점으로는 지금 주가 자체가 고평가가 돼 있어요. 네, 지금 39,000원 정도가 지금 적정 주가인데 멀티플을 녹인다 하더라도 39,000원 대비 훨씬 많이 올랐죠, 지금 주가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지금 시장의 숫자를 받아야 되는 구간이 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적으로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홀딩 하시면서 55,000원 구간대에서 매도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더 이상 목표가 위로 잡지 마세요. 그리고 오히려 떨어질 때, 4만원 초반대에서 떨어지거나 이탈할 때 매수를 한번 노려보시면서 그때 다시 한번 이제 5만원 또 55,000원 목표가 잡으시면은 최소 크게 20% 이상 열리잖아요. 30% 이상 열리잖아요. 그렇게 대응하시는 게 좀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중장기적으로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당장에 이거 가지고 뭐 내가 비중 넣고 확대해가지고 하겠다 하시기보다는 사고 팔고, 예, 변곡점 우리가 알고 있으니까 사고 팔고 하면서 대응하셔도 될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건 적정 주가 자체가 39,000원 아래기 때문에 그 밑으로 이탈했을 때 공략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